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로 들어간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거짓 선지자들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은 노략질하는 이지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니요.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나쁜 열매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 맺지 아니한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 떠나가라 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초를 반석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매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아멘. 여러분에게 제가 오늘 고난주간의 마지막 날이고 됐습니다. 이제 이리 보세요. 예, 예, 제가 설명해 드리면 되니까 제일 잘 들으시면 돼요. 여러분, 고난주간의 마지막 날입니다. 현대 기독교인들이 얼마나 지금 위험하게 예수를 믿고 있는가, 그걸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마 방식대로 믿으면요, 절대 천국 못 갑니다. 성경대로 바로 믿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런 데 부담을 앞으로 느끼지 말으셔야 돼요. 저는 목사로서 이걸 바로 가르칠 책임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좀 부담된다고 해서 내가 이 하나님 말씀을 약화시키고 여기에 물 타버리면 저는 거짓 선지자가 돼버린 거예요. 여러분, 오늘 현대 기독교인들은요, 우리가 믿었고 걸어가야 할 길이 넓은 길로 생각합니다. 좁은 길로 들어가라 그랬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그러니까 예수 믿는 출발은 그때부터 좁은 문입니다.
저는 이 길이 넓은 문이라고 생각한 적이 없습니다. 한 번도 어려서부터. 그러나 여러분은 넓은 문으로 그냥 가려고 마음먹습니다. 편합니다. 지금 예수님 편하게 믿고. 그래서 교회도 집 가까이로 다 나가고, 현대 기독교인들이 가까이 나가보니까 자기 마음에 좀 안 차면 그때 이제 신앙생활을 거기서 끝내는 겁니다. 불편하지 않게. 전 여러분이 혹시 성경에서 예수 믿고 난 다음에 이 구원파가 뭐냐? 구원파. 구원파는요, 내가 구원받았으니까 이제는 나는 천국 간다. 구원받았으니까 나는 내 마음대로 이제 살아도 나는 구원받았다. 이게 여러분 장로교에서 캘빈이 한 가장 큰 실수입니다. 캘빈의 장로교 신학의 가장 큰 오점이 이겁니다. 한 번 받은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다. 오늘 저녁에 제가 그걸 설명드리겠습니다. 성경에 절대 아니에요. 우리는 이제 구원의 문을 열고 구원의 길을 가는 겁니다. 이 문까지 아무나 올 수 없습니다. 이 길이 아무나 들어설 수 없습니다. 이것은 엄청난 은혜를 입고 이 문 앞에 들어왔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공로 아니면 우리는 구원의 문 앞에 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구원의 문이 열리는 겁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공로로. 그리고 구원의 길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여러분이 평생 잊지 말 것은 편한 예수 믿지 마세요. 그건 우리가 어, 여러분이 좀 이 아침에 나와서 이렇게 참 예배드리고 하는 건 여러분 보면서 감사한 마음도 있지만은 여러분이 예수 믿는 길이 뭐다는 걸 알아야지. 마귀는 거짓말장이 아닙니까? 절대 속으면 안 돼요. 여러분의 삶의 에너지를 가장 많이 쏟아야 될 곳이 어디냐? 이 길을 가는 겁니다. 내가 이 길을 가야 하고 내 자녀가 이 길을 가요. 저는 생각하는데 우리 교회가 여러분 차를 타고 오신 분들이 섭섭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차 운행 안 한다, 교회 안 나간다, 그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에요. 구원의 믿음이 그 믿음까지 자라가지요. 그래서라도 오고, 제가 개척할 때, 제가 개척이 아니고 우리 순복음 부산교회가 어, 지금부터 한 이십 년 전에는요 교회들이 차가 없었어요.
그죠? 그때 산빛달에서 지금 뭐 이 신호 이거 뭐 가로등도 없는 이런 시대예요. 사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다 걸어왔어요. 다 걸어. 새벽에 네 시 반에 교회 들어오면 교회 불도 안 뗐어요. 얼음장 같은 교회당에서 예배 드렸어요. 기도하고. 그게 우리가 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이 말씀의 배열을 잘 이해하셔야 돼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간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여러분 초대교회가요, 바울 베드로 사도가 회개하고 성령 받으라 하니까요, 하루에 삼천 명 받고 오천 명 받고 수많은 무리들이 받는데 핍박 딱 시작되니까 끝나버린 거예요. 핍박 딱 시작되니까 여러분 예루살렘 교회가 몰라서 그렇죠. 핍박 딱 오니까요, 예루살렘 교회는 공중분해 돼버렸어요. 나는 힘든 예수 믿고 싶지 않고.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어차피 여러분 선택해야 됩니다. 사도 바울은 사도행전 구 장에 예수님께서 말씀했습니다. 이 사도 바울이 나 때문에 얼마나 많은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보여주겠다 했어요. 바울은 베스도 총독과 아그립바 왕 앞에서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했습니다. 여러분이요, 내가 이 수갑 찬 거 외에는 다 여러분이 나와 같이 되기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엉터리 예수 믿으면 안 됩니다. 그래도 여러분 저는 바로 가르치고 싶어요. 여러분 바로 앞장에 보면 칠 절, 칠 장 칠 절에서부터 시작해서 십이 절까지는 이게 구하라 주실 것이라고 돼 있잖아요. 뭘 구하느냐 이게 중요합니다. 이 말씀이 동일한 말씀이 구하는 자에게 좋은 걸 주겠다 고 나와 있는데 이 동일한 말씀이 누가복음에 보면 성령이라 나와요. 성령. 성령. 여러분 예수 믿고 구원받는 자에게 왜 성령 주느냐? 우리 힘으로 못 가기 때문에 성령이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는 거예요. 그 여러분 성령 충만하지 못하면요, 여러분 믿음 생활이 너무 힘듭니다. 이 세상의 종교는요, 자기들의 살아가는 삶의 코드와 맞아요. 내가 뭐 복 안, 신도 없기 때문에 복도 없어요. 없지만은 내가 열심히 믿으면 복 준다. 기독교는 열심히 믿는 거 아닙니다. 기독교는 바로 믿는 겁니다. 바로. 여러분, 그래서 성령 얘기하고 난 다음에 좁은 문입니다. 우리는 좁은 문 들어갈 수가 없어. 예수 믿는 이 가치보다도 더 귀한 가치가 없어요.
앞으로 여러분, 여러분이 조금 힘들다 하면 이게 좁은 문이에요. 내가 우리 교회 몸이 좀 불편한 성도에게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예수 믿는 것이 뭔지 안다면 기어서라도 나와요. 기어서라도. 기어서라도 나와요. 내가 병원 갈 힘만 있으면은 예배당에 왜 못 나옵니까? 왜? 여러분, 어쩌다가 우리 예수 믿는 게 이렇게 여러분 오늘 교회마다 마찬가지예요. 사순절이 뭔지 몰라. 고난주간이 뭔지 몰라. 누가복음 구 장에 보니까요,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라. 주님이 지신 건 십자가고 우리는 주님이 가신 그 발자취를 따라가는 거예요. 여러분 잊지 마세요. 편한 예수는 없습니다. 여러분이 혹시 성경 읽다가 찾아낸다면 저에게 가져오세요. 왜냐하면요, 우리가 지금 예수 믿고 살아가는 이 삶이 앞으로 영광이고 상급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육체는요, 편하게 살고 싶어. 편하게 믿고 싶어. 제일 큰 십자가가 나기 몸뚱아리예요. 자기 몸뚱아리예요. 여러분, 그래서 십오 절 이하에 보니까 거짓 선지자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냐? 좁은 길로 가도록 가르쳐야 되는데 그렇지 않아요. 왜? 그럼 다 도망가 버리기 때문에. 그러나 여러분, 진리를 전할 때 목사는 비겁하면 안 돼요. 저는 이 길을 가려고 결심했기 때문에 어떤 고난도, 그나마 지금 매일매일 이렇게 편안하게 예수 믿을 수 있는 것이 제게 너무나 큰 감사예요. 평안하게 예수 믿고 또 하루가 끝나. 마땅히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예수 믿고 살아가는 삶이 정말 녹록하지 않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오 장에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팔복을 말씀하시면서 의를 위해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할 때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여러분, 바른 종들은 신약과 구약을 넘나들면서 박해받지 않은 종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사야 같은 경우는요, 톱에 켜서 죽임 당했습니다. 톱에. 열두 제자 가운데 그냥 삶을 끝낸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가룟유다는 스스로 자기 목을 매 죽었지만 나머지 열두 제자는요, 다 순교당했습니다. 왜? 여러분, 순교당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나 주님 가신 길을 따라가는 거예요.
근데 그 길이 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이십일 절 보니까 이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어, 아니 여기 십오 절 이하에 보니까 거짓 선지자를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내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누가 있는 거예요? 이들 속에는 성령 계시지 않고 마귀가 있는 거예요. 좀 심한 표현 같지만은 양들을 죽이는 거죠. 이리가 들어있는 거. 양의 옷을 입고 이끌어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혹시나 여러분 이런 유혹을 받지 않게 되기 바랍니다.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 맺고, 좋은 나무 뭡니까? 예수님께 붙은 나무입니다. 예수님은 참 포도나무고 우리는 가지죠. 아름다운 열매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 맺지 아니하는 가지마다 찢겨 불에 던져지라. 이 아름다운 나무는 예수님께 딱 붙은 거예요. 이게 좋은 나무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께 붙었어요? 세상에 붙었어요? 우리 솔직합시다. 그러나 아직도 우리가요, 예수님의 제자도 삼 년 동안 세상에 붙었잖아요. 사실은. 예수님이 고난 질 때, 고난 당할 때 다 도망갔잖아. 그래서 그들이 연약하니까 누굴 주셔서? 성령을 주셨어. 여러분의 자녀요, 이 길 못 가면 여러분이 안타까워해야 됩니다. 이거 가르쳐 주셔야 돼요. 저는 며느리에게 이 문자 보내고 아들에게 이 문자 보냅니다. 사실은 믿음 생활 좀 제대로 하자고, 바로 하자고. 왜냐? 내 자녀가 성공해야 되니까. 뭐가 성공의 길인지 여러분 아십니까? 예수님 따라가는 게 이 세상의 가장 성공의 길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열매로 그들 알지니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 들어간다. 이 말이 아버지의 뜻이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 공로를 뭔지 아는 거예요. 그런데 그날에 많은 사람이 이르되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니까 하리니. 여러분, 예수님 이름을 가지고 선지자 노릇도 할 수 있고 귀신도 쫓아낼 수 있어. 여러분, 가룟유다는 귀신 못 쫓아냈겠습니까? 열두 제자들 보내고 칠십 인을 파송할 때요, 그들은 귀신을 쫓아냈어요. 권능도 행했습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이것은 주님을 따라가기 위한 전 단계입니다. 전 단계. 사도행전을 보면 알겠지만 앞에는 기적이 나오지만 뒤에는 기적이 안 나와요. 고난만 나와요. 복음 전하면서 계속 핍박받는 거예요. 계속 고난당하는 거예요. 오늘 현대 기독교인들이요, 능력이 나타나면 대단하게 보이는 거예요. 천만에요. 아버지의 뜻이 뭔지 알아야 합니다. 아버지의 뜻을 알게 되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육 장 삼십팔 절에 내가 아버지의 뜻을 행하려고 이 땅에 왔다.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 얻는 것이다. 그러면 여러분 참 성공의 길을 가르쳐야지. 고난주간이라면 우리 새벽기도 나가자고 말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사실은 여러분 그 말하니까 싫어할 것 같습니까? 그래도 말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믿지 말자고 말해야 됩니다. 프랑스에 있는 아들에게도 고난주간이니까 너 믿음의 길을 걸어가자고 우리 차집사님 그렇게 문자 보내고 그럴 줄 압니다. 그죠? 우리 이 길을 가야지요. 할렐루야. 그런데 이러지 못하면요, 이 우리 신앙을요, 예수 십자가에다 올려놓지 않는 것이 모래 위에 지은 집이에요. 예수님의 고난의 길을 가겠다. 억지로 고난 택할 필요 없어요. 나는 일부러 고난, 여러분 그건 바보예요. 그러나 주님을 따라가기 위하여, 여러분 교회 생활하면서 불편합니까? 모든 성도가 다 불편하면 고쳐야 됩니다. 그러나 몇몇 성도가 불편하면 이렇게 받고 저렇게 받고 교회가 요동치는 겁니다. 여러분 좀 힘들더라도 우리 주님이 가신 길을 가십시다. 저는 이 길이요, 결코 녹록한 길이 아닙니다. 마귀는 여러분이 이 길을 못 가도록 막는 게 마귀입니다. 김정은이는 핵을 만든 이유가 뭡니까? 남쪽을 협박하려고 핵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핵을 안 만들면요, 북한 정권이 존재하지 못합니다. 시간만 되면 또 위협하고 또 위협해서, 그래서 공포분위기를 만들어서 북한 정권을 유지하는 겁니다. 저건요, 운명이에요. 여러분 우리 잘 생각합시다. 지금 칼빈스란 항공모함을 한국에 설치하고 중국이 어제요, 뉴스 잠깐 제가 봤어요. 인터넷 뉴스가 나와 있는데 중국이 북한, 미국이 하고자 하는 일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가 뭐 어떻게 하겠다 이게 못하네요. 그러나 미국이 하는 일이 지금 심상치 않는데 대한민국 국면 모릅니다. 우리는요, 트럼프란 이 사람이 대단한 인물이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이 사람은 오바마와 다른 사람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세상에 어떻게 흘러가더라도 우리는 걱정할 거 없어요. 예수께 붙어있는 자니까. 주 예수님 공중에 임하실 때 나 일어나 맞이할 자니까. 여러분 어디에 소망 두고 삽니까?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고난주간 맞는 이 날에, 이 마지막 날에 나는 이제 고난의 주님을 따라가겠다고 생각하십시오. 편안한 예수님은 끝냈다고 오늘 여러분이 고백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부활의 영광에 참여합니까? 여러분 십자가 없는 부활은 없습니다. 앞으로 칠 년 환난을 다 통과하고 그래서 그 속에 육을 다 빼내는 거예요. 여러분 이 육이 주님 따라가려면 이 육이 제일 문제 아닙니까? 육신이. 내가 이 땅에서 내 몸이 편하고 내가 이익이 되고 이걸 우리가 따지잖아요. 저는 우리 성도님들요 최대한 잘 모시려고 마음먹어요. 어떻게 하면 성도가 편할까? 그러나 여러분의 신앙에는 그건 꼭 좋은 점은 아닙니다. 여러분 불편해도요 이 정도 감수한다고 마음먹으십시오. 여러분 편안한 길이 아니라 고난의 길을 택하십시오. 여러분과 제가 주님께서 우리에게 편하게 오라고 말한 적이 없습니다. 누가복음 칠, 칠, 구 장 이 말씀 읽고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영혼은 영원히 무너지지 않아야 됩니다. 누구도 여러분의 영혼 책임지지 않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보십시다. 구 장 이십삼 절 말씀 읽겠습니다. 이십삼 절, 구 장 이십삼 절 다 찾으세요. 구 장 이십삼 절. 구 장 이십삼 절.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읽겠습니다. 시 찾았어요? 예.
시작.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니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니 나를 위하여 제 목숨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든지 빼앗기든지 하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누구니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자기 아버지 거룩한 천사들이 영광으로 올 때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부끄러워한다는 이 말은요, 내가 너 모르는 거예요. 모르는 거예요. 날마다 제 십자가 지고 날마다 여러분 이 믿음 생활을요, 여러분이 원하는 방식으로 하지 마시고 주님 가신 길. 제가 오늘 저녁에 이 부분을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겠는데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전 이 새벽에 나온 여러분 보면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고 그도 주님 뜻대로 살아가려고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일부러 고난을 택할 필요는 절대 없지만은 지금 내가 살아가는 삶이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 아니라면 그 중심으로 세워야 하고, 저도 자녀들이 아버지 잘 믿고 있는데 왜 이러십니까? 근데 제가 성경을 볼 때 기준이 있습니다. 성경이 이렇게 말한다 하고 저는 알려줍니다. 이게 아버지로서도 제 역할을 담당하는 거예요. 왜? 몰라서 그러니까. 어려서 자녀가 모르면 부모가 하나하나 가르치잖아요. 수저 저는 것부터 다 가르치잖아요. 신앙생활도 여러분 모르면 가르쳐 줘야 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우리 주님은 지금 빌라도의 뜰에서 신문받고 고난받고 오후 세 시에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거예요. 가능한 여러분 오후 세 시까지는 여러분이 좀 주님 묵상하면서 고난받은 주님은 나와 관계없고 나는 편안한 예수가 아니고 고난받은 주님의 그 은혜를 기억하고 음미하면서 오늘 이 고난주간의 마지막 성금요일을 보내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